첫 만남은 항상 아름답죠. 안 그래요? 모든 것들은 막 시작되었을 땐 어떠한 오해, 압박 혹은 과거의 기억도 존재하지 않아요. 마치 진열장의 꽃처럼 처음 본 꽃은 항상 가장 아름답죠. 하지만 그 다음엔 꽃이 시드는 게 두려워지고 꽃이 영생을 얻으면 그 색에 싫증이 나죠. 기억하네요. 그래요? 사실 당신은 제 연주를 들은 적이 있어요. 아마도 아니었을 거예요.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가 중요한가요? 사실 난 지하철을 타본 적이 없어서요. 그래서 결점이 좀 있을 수 있어요. 아마 당신과 비슷하겠죠? 당신이 원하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마음껏 상상해봐요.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상상해요. 우리는 결국 당신이 원하는 완벽한 종점에 도착할 거예요.